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부활의 제단 숙련 난이도로 솔플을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제단이라는 던전은 예전에 백청산맥 때 나온 던전인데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날 개편이 된 던전이에요. 나온 지 개편이 된 지 일 년 하고도 이틀이 지난 던전이 되겠습니다. 뭐 다들 매일매일 챙겨서 다니시는 던전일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U를 눌러보면 이렇게 업적이 나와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날 천크를 달성을 했고요. 여기 예전에 폐지 주려고 다니신 분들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예전에 비급을 배우려면은 <laughs> 열심히 아침이 되자마자 백청산맥 던전을 순회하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컨트롤 J를 누르면은 이렇게 가이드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난이도가 세 종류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공통보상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난이도별로 귀속이 됩니다. 그래서 입문을 가셨다가 일반 가실 수 있고요. 일반 가셨다가 숙련도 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한번 갔던 난이도는 오전 여섯 시 이후에 초기화가 돼서 그때 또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난이도별로 한 번씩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비수나 보석은 잘 안 나오고요. 뭐 화신석 상자만 나와도 잘 나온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고대 등급의 이 신의석 상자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제 캐릭터 주변에 이렇게 연출 효과 있죠? 뭔가 구체가 날아다니고 구름 같은 거 있는 거, 저게 바로 고대 등급의 신의석 연출 효과가 되겠습니다. 게임 메뉴에서 환경 설정 들어가 보면요. 연출 상세 설정에 메뉴에 보면 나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모두 숨기기 하면은 이게 가려지고요. 나만 표시하면은 다 보여집니다. 모두 표시하면은 다른 분들 것도 다 보여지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겸 나만 표시로 바꿔놓긴 했는데요. 평소에는 그냥 모두 숨기기 해서 다 가리고 다닙니다. 뭐 굳이 프레임만 올라가지 딱히 이렇게 <laughs> 화려한 걸 이렇게 좋아하진 않는 편이라서요. 가리고 다니는데요. 컨트롤 H를 눌러보면은 저는 이걸 한 오십 개가량 깠습니다. 어, 가지고 있는 것만 지금 서른다섯 개죠? 세 줄이 서른여섯 개니까 하나 빼면 서른다섯 개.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제가 서른여섯 개를 까서 이걸 얻었는데요. 어, 하나 둘 이렇게 소량으로 깐 것도 있어가지고 한 오십 개가량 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공격력 십육, 생명력, 공격 십 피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전설 등급 일반에서 나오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에프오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두 종류의 두 개 등급의 풍기운용 신의석 상자를 제가 즐겨찾기 해놨는데요.
고대 등급은 숙련 난이도에서만 나오고요. 전설 등급은 일반에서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등급은 무조건 숙련에 가셔야 되고요. 전설 등급은 무조건 일반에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최근에 내려가야 될 던전들을 던전들 중에 하나인데 여기 소개해드리는 이유가요. 최근에 좀 시세가 좀 많이 떴어요. 아마도 유저 수가 좀 많이 줄어들기도 하고 가끔 이렇게 복귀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시세가 더 뜨는 것 같기도 한데요. 고대 등급은 지금 최저가가 만 팔천오백 금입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만 삼천 금에서 만 칠천 금, 만 오천 금에서 만 칠천 금, 이때는 거래량이 아홉 개밖에 없었는데 만 이천구백구십구 금이었고요. 이때는 오만 금도 있었어요. 최대가가. 최저가 만 금도 있었고요. 음, 이렇게 있고요. 뭐 다음 피에스타에 뿌릴 수도 있겠죠. 이번 피에스타도 조금 준 게 있으니까. 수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게 천천히 파실 분들은 이렇게 고가에 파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빠르게 파실 분들은 이렇게 저렴하게 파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전설 등급 보면은 이것도 최저가 육천 금이 올라와 있고요. 정말 저렴했을 때만 칠백 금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일반 난이도로 오히려 가시는 분들 많이 없으니까 시세가 많이 뜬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재기 하신 분이 이렇게 비싸게 파는 걸 수도 있고요. 그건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도 수량이 없어서 저렴한 게 없어서 그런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은 통합 던전을 통해서 부활의 제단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일미문 진미 매운 만둣국 하나 먹고요. 그리고 용봉탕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에프팔 눌러서 통합 던전 들어가고요. 저는 액세서리를 이십 강을 띄우기 위해서 매일매일 화신석 결정을 모을 때는 여기를 일, 입문 일반 숙련 이렇게 세 군데를 다 몰아서 갔었습니다.
파티 모드가 변경되었습니다. 잠시 후 매칭된 던전으로 이동합니다.
세 군데를 혼자서 이제 솔플로 세 군데를 다 돌았었는데 그 뒤로는 이제 이십 강을 다 띄우고 나서는 잘 안 갑니다. 뭐 가끔 그냥 생각날 때 있을 때나 혹은 지인분들이랑 갈 때만 가긴 하는데요. 뭐 그렇게 많이 찾는 던전은 아닙니다.
파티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여왕뱀의 부활이라 마음의 준비를 서둘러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지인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매일매일 꼬박꼬박 챙겨가시는 편이시거나 혹은 도전의식이 좀 있으신 분들 계시면 좀 솔플로 다녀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만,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 만 팔천 금을 바로 팔린다는 기준 하에 벌 수 있으니까요.
기룬 하나 쓰겠습니다. 오른쪽 먼저 가든 왼쪽 먼저 가든 상관없는데요. 오른쪽 먼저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맨 처음에 합격기가 열려있다 닫혀, 닫혔다 이렇게 반복을 해요. 그래서 같이 오시는 거면은 한 분이 합격기를 담당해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보통 좀 약하신 분이 합격기를 넣거나 아니면은 탱클래스이신 분이 합격기를 넣는 게 좋겠죠. 저도 예를 들어 뭐 순수 딜러라고 하죠. 퓨어 딜러라고 하죠. 뭐 쌍검사분, 뭐 격사분 이런 분들 계시면은 제가 합격기를 다 넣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넣지 못할 때도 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는 마지막 보스 두 마리가 있잖아요. 그 두 마리 보스가 셀합기라고 해서 합격기를 넣고 시작하면은 상태 이상 피해를 좀 극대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검사, 뭐 링검사, 뭐 권사, 역사 이런 분들이랑 좀 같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주변에 같이 오실 분들 계시면 그런 클래스 있으신 분들이랑. 추추씨는 원래 여기 토템이 생성되는데 그거를 점프를 유도해서 잡아야 되긴 하는데요. 요즘에는 거의 뭐 그러진 않고요. 오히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은 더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냥 가운데서 말뚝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는 점프 뛰어서 저기를 유도시켜야 되거든요. 가끔 오른쪽부터 가시는 분들 계신데요. 저는 왼쪽으로 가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라서 오른쪽에 있는 보스가 좀 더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많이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사마왕무씨가 돌아 돌아 할 때 합격기 칸이 두 개 열려요. 그때만 빠르게 좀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빨간 거 한번 피하고요.
뭐들 하고 있는 것이냐? 어서 이들을 처단하라.
이거 거의 반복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오른쪽에 이제 보스 잡을 때는요, 체력이 좀 빠지고 나서 토템이 세 개가 생성이 돼요. 그래서 저 보스가 살며사 씨가 버프를 가져가는데요. 어, 뭐 토템을 파괴할 수 있는 거는 파괴해도 되긴 하는데요. 뭐 굳이 파괴하실 필요 없이 그냥 딜만 하셔도 되긴 합니다. 상태 이상기 거는 거 있으니까 빨간 건 다 피하면 되고요. 합격키 넣어주고, 일단 앞에서 딜을 하면은 딜이 얼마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상태 이상기도 걸려서 뒤돌아서 공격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개 중에 하나를 살며사 씨가 가져가요. 내려 깎는 거랑 반사하는 거랑 방어력 올라가는 거 가져가는데요. 아, 내려 흡수하는 거 가져갔네요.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솔플을 완료를 했고요. 설명 제외하면 한 팔 분 컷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트랙션 보상 받고요.
모험가 여정의 서신. 비록 언제 모험가 여.
일 퀘스트 완료. 여기는 이렇게 좀 운이 좋으면은 신의석 상자가 이렇게 나와요. 저는 이 신의석 상자를 보통은 한 일주일에 최소 한 개, 많게는 세 개 정도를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칠 일에 한 개, 뭐 세, 칠 일에 세 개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즘에 이게 나온 지 좀 오래된 던전이고요. 또 주변에 마음 맞는 분들 혹은 문파원 분들이랑 우리도 한번 숙련 좀 가볼까요 해서 몇 분이랑 이렇게 어, 마음 맞는 분들이랑 같이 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갖다 팔고, 두 분이서 오셨으면은 둘이, 세 분이서 오셨으면은 셋이 이렇게 나눠 가져도 되니까요. 그렇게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